신상털이범의 신상털이.
자기야.
자기야.
진짜? 휴가 날짜 정해졌어?
또 시작이다.
어떡해, 어떡해. 사랑해. 뿅.
헐.
야야야야.
뭐, 왜?
준이 휴가 나온대.
언제?
2주 뒤에.
야, 근데 너 얼굴 어떡하냐?
뭐?
거울 좀 봐. 아주 난리 났어.
아, 뭐던데 피부가 열하고 뒤집어졌냐? 나 진짜 어쩔까?
일단 진정해봐.
아.
너 갑자기 뭐해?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앰플? 주문했어.
주문했어? 뭘? 뭐 샀어?
네, 나가요.
총알 배송이야, 뭐야?
짠!
화장품이야?
얘가 내 피부를 구해줄 거야. 수분, 각질 관리는 물론이고 피부 장벽을 케어해서 매끈한 피부결을 만들어주는 거.
야, 그래도 그렇지. 갑자기 화장품을 왜 바꿔?
몰라. 일단 써보고 효과 없으면 100% 환불해준대. 대박이지?
역시 자신감 쩌네 이니스프리. 일단 탈탈 털어봐야지. 이름은 트루케어 AC 진정 앰플. 완전 귀여운 사이즈. 용량은 10ml. 역시 스포이드 타입. 위생에 신경도 썼네. 신선하게 쓰라고 앰플을 4개로 나누고 일단 발라봐야 알아. 오, 물 같은 제형이라 흡수가 완전 쩌네. 끈적거리지도 않고 완전 촉촉해. 테스트를 또 해봐야지. 오, 이것 봐.
오, 나 빨리 발라볼래.
세수는 언제 하고 왔대?
줘봐.
빨리 발라봐. 어때?
오, 되게 촉촉하다.
그치 그치?
성분이 뭐야?
프로폴리스, 히알루론산, 판테놀. 오, 좋은 성분만 들었는데? 아, 주말이 제일 좋아. 야, 너 어디 가? 또 발라? 어제 저녁에도 발랐잖아.
매일매일 써야지.
매일 아침 저녁으로?
그리고 가벼워서 아침에 사용해도 좋은 것 같아.
그래?
써봐야 알지. 너도 써볼래?
안 돼. 나 완전 트러블 쩌는 피부잖아. 아무거나 못 써.
야야, 괜찮아. 이건 non-comedogenic 테스트 완료해서 건성, 지성뿐만 아니라 너처럼 트러블성 피부에도 다 써도 된대.
너 효과 보면 그때 생각해볼게.
의심 많기는. 야야야, 다음 주야. 우리 준이 오는 날.
네네네네네, 좋냐?
피부 어때?
피부 뭐?
나 진정 앰플 완전 열심히 발랐단 말이야.
오, 좀 괜찮아졌는데?
그치 그치. 나 뭔가 피부 좀 좋아진 것 같지? 나 각질 제거 따로 안 했는데도 묵은 각질이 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 조금만 진정돼도 어디야 싶었는데 건조한 것도 많이 좋아지고 촉촉하기까지 하다니까?
야, 윤진아, 치킨 먹... 벌써 자냐? 아, 내일 남친 휴가 나오는 날이구나. 꿀잠 잔다고 네 피부가 달라지... 어? 헐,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 탱탱한데?
에이씨.
응, 미안. 나도 써볼까?
짠! 나 어때?
헉! 오, 대박. 이건 거의 기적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니지. 트루케어 AC 진정 앰플 완전 쩔어. 나 피부 뒤집어지기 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지 않냐?
야, 나도 좀 줘봐봐. 소개팅 잡혔단 말이야.
준이 왔다!
저게 씨. 에이씨, 진정 앰플이나 사러 가야겠다.